안녕하세요. 깨비다육맘입니다. 오늘은 어, 봄 햇살에 다육이가 탄다고 해서 제가 미니 차광막을 좀 한번 해봤어요. 어, 처음 봄을 맞이하다 보니까 많은 유튜버님들이 그 봄에 다육이가 탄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좀 조심해야 한다고, 화상을 입을 수가 있다고. 그래서 저는 괜찮을까 싶어서 그냥 있었는데 이렇게 에케몬스톤이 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홍매화도 살짝 화상을 입은 것 같기도 해요. 그죠? 이게 저도 아직 이게 화상이 맞는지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저도 처음 접하는 거라. 아, 그리고 요거 이게 태양 이름을 잃어버렸어요. 태양금이네요. 태양금인데 요 아이도 살짝 화상을 좀 입은 것 같아요. 요 아이는 이렇게 안에 꼬집기를 했는데 너무 야속하게도 딱 하나가 나왔어요. 아, 정말 너무 야속하네요. 그리고 다른 아이들은 아직은 조금 괜찮은 것 같은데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여기 사라보니도 사라보니도 조금 이게 원래 이런 건지 화상을, 손끝에 화상을 입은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이들 두루두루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옥상에서 키우다 보니까 직광을 많이 받기는 하는데 그래도 겨울에 중간중간 봄을 맞이해서 어, 햇빛 연습을 했다고는 생각했는데 그것이 아직 부족하긴 했나 봐요. 여기 이런 어, 디에고 먼디 같은 경우에도 끝이 원래 이런 건지 화상을 입어서 조금 그런 건지 좀 조심스러워서 제가 음, 다이소에서 그 미니 발을 하나 장만을 해서 이렇게 한번 설치를 해봤답니다. 이것도 간이적으로 그냥 간단하게 해볼 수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이것만으로도 해가 어, 많이 가려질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여름에 같은 경우에는 큰 차광막이 있어요. 그거를 좀 쳐주면 될 것 같고요. 지금 간단하게 우선 좀 해봤는데 아, 괜찮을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도 봄 햇살에 다육이들 어, 화상 입지 않도록 주의를 하시고요. 이렇게 간이 차광막이라도 쳐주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